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suspend 연습이 되겠습니다. 예, suspend의 알맹이, 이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나무에 감이 매달려 있는 모습, 그게 suspend이거든요. 감이 어떻게 매달려 있습니까? 감의 윗부분은 감나무의 가지에 이렇게 고정돼서 붙어 매달려 있죠. 아래쪽은 고정된 게 없죠. 예, 그 모습이에요. 예. 그럼 여기는 뭘까요? Suspended bridge니까 다리죠. 다리가 줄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현수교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똑같은 모습입니다. 여기는 Amy was suspended from ceiling 이 말이에요. 에미는 ceiling의 천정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감이 감나무에 매달려 있는 모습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에미의 윗부분은 고정되어 있는 거예요. 줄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다리 아래쪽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냥 풀려서 대롱대롱 그 모습이죠. 체인에 의해서 매달려 있네요. 네. 자, 여기는 she was suspended in water. 그 여자는 지금 물속에 있는 거예요. 그죠? In water. 물속에 있는데 물 아래로 가라앉지 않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가라앉을 수가 없죠. 왜? 윗부분은 묶어서 매달아 둔 거니까 땅 아래로 감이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도 물 아래로 가라앉지는 않는 거죠. 예. 자, 여기는 보시면은 자, the layers of cigarette smoke. 저 담배 연기가 여러 겹이 있는 거죠. 담배 연기의 여러 겹들이 suspended over their heads. 그들의 머리 위에서 여기는 주위를 맴돌다 해놨네요. 이게 왜 이럴까요? 예, 이거는 뭐 표현이니까 이대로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담배 연기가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suspend니까 위쪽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분다고 해서 저 멀리까지 날아가지는 않아요. 예, 윗부분은 묶여서 고정되어 있잖아요. 근데 아랫부분은 풀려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살랑살랑 움직이기는 하겠죠. 예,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주위로 맴돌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한 것뿐입니다. 예, 개념은 똑같습니다. 예. 자, 여기는 she was suspended from school. 그녀는 학교에서 정학 처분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퇴학하고는 다르죠. 퇴학은 expelled예요. 이거는 완전히 학교에 나오지 못하도록 영원히 너는 나오지 마 하고 퇴학을 하는 걸 말하고, 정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잠시 학교에 나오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거예요. 묶어두는 거. 나오지 못하게 묶어 매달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아.
근데 잠시입니다. 기간이 지나면은 다시 학교로 복귀하는 거죠. 예. 자, 여기도 보면은 he does get suspended 해놨잖아요. 이는 직무정지, 회사라고 보여져요. 상황이. 뒤에 보면은 he will be back in a few days 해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잠시 직무정지를 하는 거예요. 학교를 잠시 나오지 못하도록 정학 처분을 내리듯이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도록 뭐 잘못을 했을 때 묶어두는 거예요. 회사 나오지 마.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 기간이 지나면 나오는 거죠. 나온다고 돼 있잖아요. 뒤에. 다시 회사에 돌아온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여기서는 직무정지를 당한 거죠. 예. 자, 여기는 뭐냐면 이 sentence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이 sentence는 그냥 단순한 문장이 아니고 앞에 내용을 보시면 trial, 지금 재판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판사가 내리는 문장이에요. 그걸 선고라고 하죠. 선고. 그런데 판사가 1년 징역, 2년 징역 이렇게 때리잖아요. 그러면 1년간 교도소에 가서 살아야죠. 2년간 교도소에 가서 살아야죠. 근데 여기는 suspended예요. 뭐냐면은 중지시키는 거예요. 그런 1년 징역 하면 원래는 1년 동안 교도소에 보내는 거죠. 그런데 그 보내는 것을 집행이라고 하는데 집행을 중단시킨 거예요. 얼마간? 2 year. 2년 동안 중지시킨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것을 집행유예라고 합니다. 중지하는 거예요. 예, suspended sentence는 선고는 내렸는데 실제 집행은 잠시 보류해 두는 것이죠. 잠시 보류해 두는 거예요. 집행유예 기간 중에 그 사람이 또 나쁜 짓을 하면 뭐예요? 그 사람 다시 교도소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유예하는 거예요. suspend. 잠시 유예하는 거잖아요. 학교에 잠시 쉬지. 학교를 잠시 쉬도록 만드는 것. 일을 잠시 못하도록 만드는 것. 이게 다 suspend 했잖아요. 그죠? 똑같은 거예요. 개념이 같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suspend the fishing trip이에요. 낚시하러 가는 여행이에요. 낚시하러 가는 여행 계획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suspend. 잠시 중단시키는 거예요. 예, 윗부분은 묶어두는 거니까. 근데 기간이 지나면은 다시 여행 갈 수 있겠죠? 잠시 보류하는 거니까. 잠시 중단하는 거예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suspend judgment. 판단을 잠시 보류하는 거예요. 기간이 지나면 나중에 다시 판단할 수 있겠죠. 예, 그런 겁니다. 이거는 제가 미루다라고 표현했는데 이거는 표현일 뿐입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